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직장 생활하면서도 온라인으로 체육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 체육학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과거에는 대학에 직접 다니며 학위를 취득해야 했지만 지금은 온라인 수업을 통해 체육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떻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지와 함께 전반적인 학위 취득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체육학 학사 학위를 취득하려면 총 140학점이 필요합니다. 이 중 체육학 전공 60학점과 일반 교양 80학점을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할 수 있습니다. 체육학 전공 필수 과목은 총 9과목으로 27학점을 차지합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전공 선택 과목을 통해 체육에 대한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이전에 체육학 관련 대학교 학점이나 자격증을 취득한 경우 이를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대학교 학점은 성적 증명서를 통해 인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자격증은 최대 3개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 체육학에서 인정받는 자격증은 무려 100여 가지에 달합니다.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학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최종 학력이 4년제 대학교 졸업자인 경우 체육학 전공 48학점만 충족하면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이 역시 모두 온라인 수업으로 이수 가능합니다. 학위 취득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요? 학위 취득 기간은 개인의 학습 속도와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짧게는 1학기부터 최대 3년까지 소요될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 체육학은 직장 생활하면서도 체육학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체육에 대한 열정과 꿈을 가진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오늘은 학점은행제 체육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궁금하신 점은 화면 하단 더보기란 누르셔서 문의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